월요일 아침부터 안타까운 사고 소식이 지티에이 지역에 보고되었습니다. 지난 새벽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일 월요일 오전 하이웨이 세븐과 제인 스트릿 교차 지역에서 오토바이 한 대와 차량이 충돌하는 사고로 인해 오토바이 운전자가 병원으로 즉시 이송되었으나 결국 숨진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경찰은 사고 원인에 대한 수사에 나섰습니다. 사고 경위 조사 작업으로 인하여 이 지역 도로 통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.